건강하고 행복한 뽕뉴스 월요일 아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은 조금 독특한 월요일인 것 같아요. 바로 영님의 서울 콘서트가 성료된 다음 날이기도 하고 또 오늘은 월요일이지만 공휴일이기도 합니다. 바로 8월 15일 광복절이기 때문이죠. 참 의미 있는 날, 영님의 이 대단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게 되어 또 뽕뉴스가 개인적으로 자축할 만한 일들까지 함께 겹치면서 정말 이 우주의 기운이 우리 영웅시대 분들과 히어로에게 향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시작해보자면 어제 영웅님의 서울 콘서트에 대해 이런 언론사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그는 트롯 가수가 아니다. 정말 대단한 이야기죠. 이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영웅님의 트롯 가수 최초 신기록은요, 이제 앵콜 콘서트로 확정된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 들어가는 가수 중에 트롯 가수 출신 중에선 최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영웅님이 트롯 가수다 아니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찌됐건 영웅님이 트롯도 부르고 있고 트롯 가수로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에서야 당연히 대중가수로서 슈퍼스타로서 성장하고 있지만 트롯도 할 수 있는 가수인 만큼 이 솔로 가수로서는 고척 스카이돔에 들어갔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트롯 가수 출신 중에서는 최초다라고 말씀드린 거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여기 기사에 나와 있는 게 팩트입니다. 이제는 트로트 가수에 한정 지을 수 없죠. 다양한 보컬과 색깔을 들려줬고 댄스 실력도 뽐냈다. 가수 임영웅은 더 이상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라면서 영님의 다장르를 소화하는 어마무시한 실력에 대해 극찬을 합니다. 더불어 굉장히 의미 있는 칼럼도 올라왔어요. 임영웅의 힐링 보이스가 선사한 정체가 도대체 무엇이냐. 영웅님의 이 콘서트 정말 유감없는 실력을 보여줬다라고 말을 합니다. 음악에서 거대한 팬덤이 생겼음을 알게 해주는 그런 증거였다. 목소리도 최적의 상태였고 프로페셔널했다. 곡마다 성대를 교체해서 나왔는지 묻고 싶을 정도로 보이스 톤이 좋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강점 및 차별점이 존재했는데 하나는 노래 가사의 전달력이 최고라는 점, 일부러 엄숙하게 부르지 않고 뭔가 어색하게 막 멋있는 척, 무거운 척, 진중한 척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발성으로 노래를 불렀고 그렇기 때문에 가사의 내용이 귀에 착착 꽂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없이 부르는 이 노래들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버지 노래에 대해선 들을 때마다 울컥해진다. 고인이 되신 영웅님의 아버님과 어머님, 그리고 어머님은 뭐 당연히 고인이 된 게 아닙니다. 그냥 기사를 그렇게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 영웅님의 한 사진에 담겨있는 모습을 보니 더욱 그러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더불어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들을 땐 눈시울이 붉어졌고 영웅님의 휘파람 소리가 합쳐지며 노래의 힘을 극대화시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영웅님은 트로트, 발라드, 댄스 다장르를 소화했을 뿐만이 아니라 진지함과 유쾌함, 유머 감각까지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내공을 보여줬다라고 말을 합니다.
게스트 한 명 없이 혼자 모든 걸 끌어나가면서도 3시간 10분의 시간이 금세 가버렸다. 진행, 가창, 춤 모든 것을 해냈고 세션을 소개할 땐 자신이 좋아하는 축구 포지션으로 비유를 하여 재미를 선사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마지막으론 어느 공연에서도 볼 수 없는 엔터테이너적 볼거리를 선사했다. 영님이 곤룡포를 입고 나온 팬분들이 빵 터졌던 전하 임금님의 모습. 연기는 언제 배웠을까? 직접 왕의 무술 실력을 보여주는 건 흔치 않은데 반란군을 쓰러뜨리는 영님의 모습과 힙합, 랩까지 소화하며 새로움을 선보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런 영님의 모습 중에 네 번째 엔딩 요정이었다라는 말까지 추가가 되네요. 노래가 끝날 때마다 표정을 다양하게 하며 표정 천재의 면모를 보여줬다. 그는 그야말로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재능을 보여주었다. 특히나 관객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들과 눈을 마주치고 무대를 내려오며 손을 잡는 모습까지 보여줬고, 결국 8살부터 102세까지 관객으로 온 이 모든 나이대가 존재하는 이 어마무시한 영웅님의 콘서트를 극찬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기사가 쓰여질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영웅님의 이 이벤트 영상에서 보였던 마지막 멘트가 팬들의 마음을 또 뒤흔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죠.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옛날부터 이날만을 꿈꾸고 살았어요. 가수를 꿈꾸면서 그렸더니 이루어졌습니다. 건강과 행복, 생생하게 꿈꾸셔야 이루어집니다. 듣기만 하지 마시고 건강과 행복을 위한 실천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건행 사랑합니다 라면서 자신의 꿈을 이루어주게 해준 팬분들에 대한 진심을 이렇게 전달했던 거죠. 말도 참 예쁘게 한다. 건행하자. 우린 잠도 못 잤다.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서요, 영님의 이 앵콜 콘서트가 공개가 되면서 팬들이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에 들어섰는데 부산과 서울이었죠? <laughs> 그러다 보니 팬들이 너네 혹시 이거 알고 있냐? 라면서 부산행, 좀비들이 막 등장했던 부산행 영화 포스터를 보여주면서 부산행 겁나 위험하다. 부산 콘서트 티켓팅 막 하지마 진짜. 이렇게 <laughs> 겁을 주는 겁니다. 그러자 팬들이 크크크 미치겠다. 다르지 않다. 뭐냐. 나는 스릴 좋아해서 가야 돼. 나 좀비 좋아해. 티켓팅하러 뛰어가는 모습 같다. 난 좋아해. 기차 안에서 보다가 터졌어. 괜찮아. 난 비행기 타고 가면 돼. 부산 오지마 무서워. 오해하지 말고 들어. 진짜 너네들 걱정돼서 그래. 그러니 고척 콘서트만 티켓팅해. <laughs> 라는 이야기.
아, 운전해서 갈게. 아니야, 난 스릴 넘쳐서 오히려 좋아. 네, 이런 <laughs> 느낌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팬은요, 아, 내가 생각해봤는데 나 부산 진짜 가긴 가야 돼. 왜냐면 마침 그때 돼지국밥 약속이 있었어. 영웅님이 간 곳에 가서 먹어야 돼. 그러니까 다들 나 예매할게. 그러니까 나 예매 끝나고 나면 그때 예매해줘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팬들이 크크크 이해해. 근데 양보는 안 돼. 부산 가는 건 안 말려. 그냥 국밥만 먹고 가라. <laughs> 와, 냉정합니다. 국밥만 먹고 가면 돼. 약속은 중요하니까 국밥만 먹으렴. 국밥은 티켓팅 없어. 편히 먹고 가. <laughs> 야, 정말 웃깁니다. 벌써 치열합니다. 같은 편이었는데 티켓팅이 다시 시작되니까 서로 막 견제하는 거죠. 그리고 급기야 이런 의견도 나옵니다. 부산 콘서트, 서울 콘서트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티켓팅하자. 서버 터질 것 같다. 한 곳은 인터파크에서 하고 한 곳은 예스24로 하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산 콘서트, 서울 콘서트 다른 날 티켓팅을 하면 부산 콘서트 할 때도 엄청 몰릴 거고 서울 콘서트 할 때도 엄청 몰릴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부산 때도 80만 명, 서울 때도 80만 명이 몰린다라고 했을 때 이 80만 명이 부산 콘서트와 서울 콘서트 티켓팅을 같은 날에 해버리면 이 80만 명이 부산을 해야 되나? 서울을 해야 되나? 이러다가 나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아예 같은 날 해버리자. <laughs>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좋은데, 천재인데, 똑똑한데, 너무 좋은데, 어차피 주변 사람들한테 부탁하게 돼 있어. <laughs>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영웅님의 이 앵콜 콘서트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금 12월 달이면 아직 4개월 가까이 남았습니다. 아직 여유 있는데 물론 티켓팅은 한 추석 이후쯤 진행이 되겠죠. 9월, 10월 달쯤 진행될 것 같은데 벌써부터 치열한 겁니다. 자, 이 서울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 어떤 여운을 남겼느냐? 영웅님의 이 앵콜 무대 때 봤던 청깅웅 기억나시죠? 이 코디네이터 분, 스태프분이 이렇게 영웅님이 입었던 하늘색 의상을 공개하면서 팬들이 굉장히 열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파란색 의상이 점프수트, 그러니까 상의하고 하의가 붙어있는 구조라고 합니다. 이거를 점프수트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엽다, 예쁘다라는 이야기, 코디쌤 열일한다, 레알 이뻤어, 찰떡이더라 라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고요. 이런 스태프분들, 지인분들의 증언과 사진이 쏟아집니다. 지금 보면 콘서트 스태프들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영웅님이라면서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런 사진들이 막 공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아마 뒤에 다른 댄서분들과 사진을 찍은 것 같은데, 야, 이 영웅님의 미모가 폭발합니다. 폭발하고 이런 사진이 한두 장이 아닙니다. 이렇게 V를 하면서 옆에 있는 분의 모습은 잘라서 올린 것 같아요. 이렇게 댄서분들과 함께 신나게 콘서트가 종료되면서 사진을 찍어 올린 것 같고, 뭐 영웅님의 이 댄스 팀분의 인스타그램이기도 하고 또 밴드 연주자분이 올린 사진이라고도 합니다. 이 비공개된 사진들이 막 이렇게 드러나면서 오비다, 너무 예쁘다, 잘생겼다, 예쁘다, 와씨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라는 이야기가 막 터져 나오는 겁니다. 사실 아름다운 남자가 확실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서 바로 영웅님의 헤어쌤인 재영쌤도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재밌는 걸 몇 개 올렸는데요. 지금 보면은 여러가지 일상 사진 말고도 이렇게 영웅님의 이번 콘서트 관련된 스토리를 몇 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영웅님의 인스타 사진부터 영웅시대에 함께한 100일 1일간의 여정, 나아가 이렇게 임영웅 콘서트 후유증이라고 해서 차 속에서 이렇게 영웅님의 노래를 <laughs> 신나게 부르고 있는 재영쌤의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또 나아가선 마지막 서울 The Last Day라면서 영웅님의 마지막 서울 콘서트를 의미하는 현장의 모습도 올렸고, 또 다른 스태프분, 그러니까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영웅님의 콘서트 사진을 올렸는데 들어가서 보니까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영웅시대와 함께한 101일간의 여정, 모든 순간이 찬란해집니다 라는 이 콘서트 현장의 모습과, 야, 이 검은색 버전의 굿즈티가 있었나 봅니다. 이게 아마 스태프분들을 위해서 특별 제작된 버전인 것 같아요. 제가 본 것만 해도 후드티 말고 티셔츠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스태프분이 이렇게 적었어요. 101일간의 여정 잊지 못해. 스태프 한 명 한 명까지 선물해준, 다 챙겨준 영웅이. 참 이런 따스운 아티스트 드물다. 더 승승장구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영웅님의 마음이 얼마나 따뜻한지 이 대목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우리가 지금 이런 가수를 응원하고 있고 이런 가수가 우리 곁에서 많은 사랑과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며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웅뽕차죠? 자, 그리고 제가 자축할 만한 일이 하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뽕뉴스 채널의 구독자가 드디어 15만 명이 돌파되었습니다. 야, 열심히 하다 보니 15만 명 구독자가 돌파되었고 20만 명까지 올해 안에 달성하는 것이 뽕뉴스의 작은 소망이기도 합니다. 큰 목표이기도 하죠. 그리고 더불어서 더 의미가 있었던 건 15만 구독자에 드디어 조회수 2억 뷰가 돌파가 된 겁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건 결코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미미한 존재이지만 영님을 좋아하는 분들의 응원과 또 그 응원에 힘입어서 나름의 최선을 다했던 뽕뉴스의 어떤 노력을 알아봐 주신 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시다 보니 2억 뷰라는 엄청난 조회수가 달성이 됐는데, 너무 기쁜 게 영님의 콘서트가 끝난 어제 저녁 시간대에 이렇게 조회수가 2억 뷰가 돌파가 되었고, 영님의 서울 콘서트가 시작될 때쯤에 구독자 15만 명이 돌파가 되었습니다. 너무 개인적으로 좀 가슴 벅차고 2억 뷰라는 조회수면 우리나라 국민이 한 7천만 명이 좀 안 되니까 그중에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인원이 5천만 명이라고 가정했을 땐, 우리나라 국민이 한 4번씩 뽕뉴스의 모든 영상을 시청해줬다라고 생각해야 될 만큼, 실제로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그 정도의 수치라는 거죠. 굉장한 책임감을 느끼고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더 많은 분들에게 임영웅이란 가수에게 도움될 수 있는 영상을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도 영웅님을 위한, 영웅님에 의한 이런 웅풍차고 가슴 뛰는 소식들 신나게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